오늘은 제가 왜 보스턴 마라톤을 그렇게 가고 싶게 됐는지 이분 때문이에요. <laughs> 책임져야 되죠. 맨날 그렇게 보스턴 갔다 와서 자랑을 하시고 보스턴을 가겠다고 이렇게 개고생을 하고 있네. 책임져, 이씨. 저분입니다. <laughs> 저분이에요. 형님, 마피아.
<laughs> 너도 마피아잖아.
젊어 보여요. <laughs> 아, 제가 이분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거, 이분 때문에.
응. 만날 때마다 펌프질. <laughs>
아, 보스턴 다녀오신 거 얼마나 자랑을 하시는지.
네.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이게, 아, 너무 가고 싶더라고.
그러니까 특별하잖아.
아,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한테 또 보스턴 마라톤은 뭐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이렇게 애국심이 차올라.
그렇죠. 아,
보스턴 마라톤은 하여튼 우리 민족에게, 우리나라에게 너무나 특별한데, 정부가 수립되기 전에 처음 그 선수가 배번을 코리아라고 뛴 대회야.
예, 예,
1947년에 서윤복 선수가 거기 참가해서 우승을 해.
예.
그런데 그 대회를 우승을 한 기록이 2시간 25분쯤 되는데 그 당시에 세계 최고 기록이고, 미국에서 얼마나 난리 났겠어.
그렇죠, 그렇죠. 아, 아,
동양에서 온 조그만 나라의 정말 키도 조그만 선수가 세계 최고 기록으로 우승했는데 127년 보스턴 마라톤 역사상 세계 그 대회에서 세계 기록이 세워진 건 그분 혼자야.
음, 와. 아, 보스턴을 지금까지도?
응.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127년 동안 유일해.
아, 아하.
뭐 차오르지 않아?
어?
차오르지 않아?
너무 차올라요.
응.
아주 그냥 머리 끝까지 차올라. <laughs>
이 서윤복 선생님의 일화를 그린 영화 1947 보스톤이 올해 개봉 예정인데요. 권은주 감독님이 자문 역할을 하신 영화라 더 기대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 이름으로 못 뛰었으니까. 애기들은 자기 조국에서 자기 이름으로 뛰게끔 해줘야지.
제2의 손기정이 베를린의 영광을 다시 한번.
그 다음에 3년 뒤에 우리나라 선수 1, 2, 3등을 다 휩쓸어 버려. 역대 몇 번 없대. 한 나라에서. 우리나라가 그 중에 하나야.
1, 2, 3등을 한 나라가 싹쓸이 한 건.
응.
1950년 보스턴 마라톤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 첫 우승이라는 역사적 순간을 맞이하는데요. 손기정 선생님이 코치를 맡아 키워낸 선수들이죠. 함기용, 송기륜, 최윤칠 선수가 각각 1, 2, 3위를 차지하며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자, 예.
그 보스턴 대회가 우리한테도 이렇게 애국심이 차오르는 대회잖아.
예?
근데 미국 사람들한테도 그 대회는 꼭 가야 되는 대회로 자기네들이 생각해.
아, 그래요?
왜냐면 1700년대 후반에 미국의 독립운동이 일어난 시발점이 된 사건이 보스턴 차 사건이야.
예? 아, 그렇죠.
영국에서 막 차에 세금 붙여가지고 막 그 사람들 괴롭히는 대회에 그때 보스턴 차 사건이 일어난 날을 독립운동의 시작이야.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아하.
우리나라로 기미만세 운동일 정도.
그래, 그런 거네.
응? Patriot Day, 애국자의 날을 기념해서 무려 127년 동안 계속 그날 열어.
아. 아.
보스턴 마라톤은 미국 독립전쟁 당시 보스턴 교외의 콩코드에서 미국의 민병이 영국군에 대항해 승리를 거둔 것을 기념하기 위해 1897년에 처음 열린 이후 매년 4월 셋째 월요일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4월 셋째 주 월요일.
월요일. 그래서 월요일 날 열리는구나.
응? 응. 그러니까 토, 일, 월 연휴로 와라 이거지.
아하.
거의 50년 만에 이봉주 선수가 우승을 한 거야.
아.
2001년 보스턴 마라톤에서 이봉주 선수는 한국인으로서 손기정, 함기용에 이어 51년 만에 세 번째 우승자가 됩니다. 그때 당시 케냐의 선수들이 11년째 독식으로 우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동양인이었던 이봉주 선수의 우승이 더 주목을 받았던 이유예요.
그걸 보고 야, 이거 다시 애국심이 차올랐지. <laughs> 달리기가 점점 좋아지면서 하고 싶은 거지.
아. 아. 아니, 근데 그때는 일도 열심히 한창 하실 때였잖아요.
응. 물론이죠.
그 쉽지 않았을 텐데, 시간 빼기가.
응. 아, 그러니까 사전 정지 작업이 거의 1년.
아.
왜냐면 3시간 20분 안에 들어와야 됐었거든, 그때는.
아, 그래. 예.
기준 기록이.
3시간 20분.
응. 나태해지고 싶은데, 아, 내가 그건 하고 싶은데 그건 꼭 해야지 하면서 뭐 다 준비해가는 그 과정이 최고야.
예. 어. 어. 아. 근데 형님은 한 방에. <laughs> 아, 표정 봐. 아, 한 방에 차오른다.
뭐 차오르지 않아? <laughs> 아니,
아.
집사람도 같이 데리고 갔는데 인생의 가장 황금기에 가장 멋진 곳을 여행하고 왔다.
어. 어.
아직도 요새 칭찬을 듣는다니까. 그리고 아우님도 칭찬 꼭 들으세요.
아. 아. 아니, 내가 가고 싶고 내가 같이 가서 재밌는 건 당연한 건데 내 아내도 재밌어 했다.
응, 같이 가. 그렇지.
안 그럴 것 같은데?
아, 절대. 전날 거기 대회에 참가한 사람과 가족들이 fun run이라고.
예. Fun run.
응.
어.
우리나라 치면 명동 한복판을, 응,
어. 아, 지금 동마 뭐 제마 치면은 광화문 한복판을 뛰잖아요.
응, 응. 그렇지. 응. 골인 지점으로 골인해주는 기분을 가족한테까지 느끼게 해줘.
그거
5km. 그게 아침에, 응, 전날.
전날.
대회 하루 전 참가자뿐 아니라 참가자의 동행자들까지도 보스턴 시내 중심가를 뛰어볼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에 대한 배려.
예.
우리 와이프도 잘 못 뛰지만 5km를 즐겁게 뛰면서, 아, 이런 관광은 참 해볼래 해볼 수가 없는 관광이구나 그러고.
야. 아, 그러니까 형수님이 그 날을 잊지를 못하시는구나.
거기 우리나라 마라톤 문화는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
있죠, 여전히. 아, 불편해 하시는 분들.
도로를, 거기는 도시 전체가 축제야. 그날.
아,
그날은 뭐를 해도 되는 거야, 그 마라톤.
아.
그리고 보스턴 시내 중심부로 골인을 하는데 도로 내내 사람들이 몇 겹이야.
<laughs> 아, 한 일렬로 쭉 있는 게 아니라 몇 겹씩.
몇 겹. 그 시골의 한적한 도로인데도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 나와서 끝까지 계속 응원하고.
아. 아.
지금도 감격했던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골인을 하는데 어떻게 내 배번을 멀리서 보고 아나운서가 골인 지점을 통과할 때 내 이름을 부르면서 South Korea, from South Korea까지 다.
예. 예. 아. 오, 오, 국가도 그럼 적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배번을 자기가 들어오는 사람마다 다 불러줘.
아, 찾아보고. 대박. 우와, 대박.
아, 얘네들이 이래서
아.
자부심을 갖고 대회를 개최하는구나. 그러니까 거기 기념품, 뭐 기념품을 많이, 그때도 그날도 협찬이야 다.
아. 예.
뭐 먹을 거.
어.
그러니까 하루 종일 먹었어 그걸로.
<laughs> 그때 이후로 이 배가 안 들어가나.
그때부터 시작이었지.
<laughs>
아, 이거 또 배는 조그만 호핑턴이라는 마을이 조그만 마을이야.
예.
몇백 가구가 되는데 모두 화장실 오픈.
오, 오.
아, 급한 사람은 공중 화장실 아니고 얘기하면 웰컴.
아유, 아, 근데 모든 집이.
응. 중간에 이제 뛰다 보면 웨슬리 대학이라고 여자 대학교 애들이 나와서 진짜 열렬한 응원을.
예, 예. 아하. 아하.
응.
아주 열렬한.
아주 열렬. 그 다음에
<laughs> 아니, 이거 왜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 그래요?
아니 그냥 넘어가야지 뭐.
나 이거 때문에 <laughs> 훅 빠져.
아니야 뭐 그럼 뭐
<laughs>
이제 한 32km 되는 지점이 몇백 미터짜리 쭉 오르막이 있어요.
예. 어.
Heartbreak Hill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름을 붙여놨는데 가파르고 쭉 계속되니까.
아.
근데 그게 심장 파열의 언덕이라고 잘못 번역이 된 거지.
아. 아.
응.
그래요?
응. 그 원래는 아니야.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아니야. 연인하고 헤어지면 상심이 되잖아.
예? 그렇죠.
그게 heartbreak.
오.
응, 그래서 상심의 언덕으로 정확하게 정정해줘야 돼.
아. 아. 아하.
1936년에 그때 당시에 제일 유명한 마라토너가 존 켈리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는데 20 몇 킬로 지점까지 선두로 쾌속을 달리다가 인디언 출신의 젊은 피 브라운이라는 애가 걔를 20 몇 킬로 지점에서 앞질러가.
예? 오. 존 켈리. 오. 예? 네. 어. 오. 오.
켈리는 너 그렇게 빨리 뛰어봐야 오버페이스다.
오버페이스다. 어.
다들 그렇게 예상했고.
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이 그래 가자, 거기만 기다려. 아니나 달러 딱 그 언덕길에서 스피드가 뚝 터져 있는 그 브라운이 있는 거야.
어. 인디안을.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뒤에서 가다가 허이 힘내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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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우, 얄미워. 아우, 얄미워.
얘가 미운 거야. 얘가 한국 간 사람이.
<laughs> 아.
그래서 이 사람이 마음 아파 라고 느낀 그 순간에 이 사람이 그 이후에 그 언덕 끝 무렵에서 존 켈리를 따라잡았어.
어. 어. 아. 어. 잡아요.
그래서 그냥 우승해버렸어.
아, 아,
그래서 그 장면을 옆에서 본 기자가 그때 무슨 이제 이 언덕을 Heartbreak Hill이라고 이름을 붙였어.
아, Break Hill. 이야, 이거를 딱 치는 순간 이 인디안 선수는 상심이 왔구나.
응? 응. 응. 그렇지.
내가 이거를 잡아야 된다.
응. 그리고 그 상심이 처음에는 상심이었지만 cheer up이 된 거고, 이 사람은 그 끝에서 결국에는 또 자기가 젊은이한테 또 졌잖아.
아, 와, 아하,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상심은 또 이 사람이 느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스토리가 많아.
중의적인 의미. 그분이 그날 이후로는 좀 겸손해지셨겠네. <laughs>
아, 그래서 왜 이걸 치고 가냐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해피러너 올레!
그러니까 인생의 좋은 경험으로 어디 한번 갔다 오시고.
가야죠, 가야죠. 아, 근데 꼭 이 태극기 꼭 가슴에 달고, 예, 여기저기 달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대회고, 세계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대회고, 우리나라한테는 차오르는 대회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거기가 그렇게 힘든 거지.
응. 그렇지.
가기가 그렇게 힘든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리니까 기준 기록으로 자를 수밖에 없어.
몰리니까 잘라버릴 수밖에 없지. 그래서 제가 알기로도 세계 6대 마라톤 중에 유일하게 기록으로 자른 대회가 보스턴입니다.
기준 기록으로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이틀 후 있을 서울 마라톤에서 제가 보스턴 대회의 기준 기록인 3시간 9분 59초를 꼭 만들고 싶었던 이유였습니다. 또 지난 영상에서 우리나라 메이저 대회들의 아쉬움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도 세계적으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할 수 있는 진짜 마라톤 대회가 만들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We watch the sun as it slowly.